여러분 안녕하세요. 8기 데이터 분석 입문반 통계반 기초문법 복습 영상 진행하겠습니다. 저희 판다스 배웠고 저희 머신러닝 반이랑 동일하게 데이터 프레임의 기본적인 것들, 이 기초 문법, 데이터 프레임이 어떻게 돼 있고 pandas가 제공하는 거는 어떤 형태인지 데이터 프레임과 시리즈를 보고 2차원과 1차원에 대한 내용과 함께 실제 데이터 프레임에서 추출하는 것들, 시리즈 형태가 무엇이고 데이터 프레임은 뭐고 이걸 shape를 통해서 뭘 얻을 수 있고 행과 열, column도 얻을 수 있고 변수로 만들 수도 있고 info를 통해서 null인지 아닌지와 데이터 타입, 그다음 column들에 대한 정보, 그다음 types를 통해 자료 확인, 그다음에 기초 통계치 describe를 볼 수 있고 include 해가지고 모두를 보게 되면 이 수치형 자료랑 범주형 자료, 그러니까 string이랑 int에 대한 그 숫자에 대한 것과 다르다는 것, 그래서 얘네들 빈도 기반으로 counting이 된다는 거 아시겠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head나 tail 통해서 이제 데이터 빠르게 보는 거, 뒤에 앞에 보는 내용들이랑 값은 숫자로 넣으면 여러 가지 나올 수 있고 디폴트는 5, 5개였죠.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 구조는 이해했으니까 이제 접근하는 법은 column 기준으로 접근했을 때는 이제 리스트 안에 넣어가지고 두 개 이상은 두 개의 리스트, 2차원 리스트 내에 넣어서 column 이름 적는 거. 그 다음에 저희가 변수에다 넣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column 기준으로 데이터 추출했으면 이번엔 인덱스 기준으로 추출하는 법은 loc과 iloc 기준으로 했었죠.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도 설명을 드렸고 reindexing 하는 것도 수업 시간에 계속 공유 드렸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찍고 들어가는 값들 동일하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, 그래서 loc 같은 경우는 이제 모두 다 숫자로만 받아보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1로 하면 맨 뒷값이 나오지 않아요. 얘는 나오는데. 그래서 그걸 하는 법을, 만드는 법을 좀 우회하는 법, 그래서 변수로 만들어서 890 좌표 찍게 하는 법 확인했고요. 그다음 특정 값 변수로 넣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인덱스 넣어서 해당 543번째 값을 추출하는 법도 확인했습니다. 여러 개 넣는 경우에는 리스트 안에 리스트 넣어가지고 인덱스 찍어가지고 뽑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slicing 하는 법 동일하다. 그래서 아시겠지만 range 함수 이용해서 우리가 slicing 했을 때 동일하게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추출해가지고 데이터가 뽑을 수 있겠죠. 그다음 loc과 iloc의 차이를 다시 한번 설명을 또 드리는 게 column에 대해서도 이제 숫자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건 iloc이고 얘는 그냥 문자로 해서도 접근이 가능했다라는 거. 그리고 뭐 두 개 이상 하는 건 동일하게 이제 할 수 있고 얘는 이렇게 숫자로 넣어야 된다라는 거였죠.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인덱스 기준 추출하는 것 차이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iloc은 reindexing을 해가지고 얘가 새롭게 이거를 0부터 5까지로 인정하고 이제 확인하는 거죠. 얘가 이제 기준을 그 차이가 다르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. 계속 수업 시간 했던 내용이라. 그 다음에 저희가 우리가 range로 해가지고 리스트에 넣고 그걸 가지고 다시 loc으로 해서 인덱스 잡고 거기다 column 추출한 거. 그 반대로 column 먼저 잡고 인덱스를 loc으로 해서 잡고 하는 것도 동일한 결과가 나왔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갖고 다시 한번 column을 잡고 뭐 또 다시 한번 값을 인덱스를 잡아도 동일하게 문법이 들어가는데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장 큰 피자를 조각을 나눈 다음에 해당 뭐 맛을 고르고 거기서 뭐 토핑을 빼고 뭐 아니면 뭐 뒤에 있는 치즈만 먹고 이런 식으로 전체 피자를 계속 줄여가면서 내가 원하고 내가 먹고 싶은 것 부분을 어떻게 보면 indexing으로 잡아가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좀 개념을 이해해서 구조의 원리, 그 문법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 기초 통계는 numpy 사용해서도 볼 수 있고 그냥 pandas에서 제공하는 문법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둘 다 동일한 값이 나왔던 거 확인할 수 있고 numpy에서 뭐 제공하는 argmax랑 이거 min 좌표 찍는 거죠. 그래서 최소값, 최대값 좌표 찍어주는 애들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뭐 저희가 groupby를 배웠는데 해당 요금에 대해서만 그냥 평균을 잡는 게 아니라 선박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금의 평균이나 요금의 전체 합을 보는 어떤 값을 한 depth 더 들어가가지고 통계치를 봐야 될 때는 groupby 사용했고 이런 groupby column을 이용해가지고 통계치 보는 법까지 나왔고 복습 과제를 꼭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정말 기초고 이거 안 되면 사실 분석 의미도 없고 이게 안 되면 분석할 수가 없으니 잘 분석하기 위한 이 기초 문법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복붙해서 복습까지 하는 게 아니라 다 다르게 넣어보셔야 됩니다. 이게 흔들리면 뒤에 의미가 없어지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